You're like a river in the dark. You steer me right, you lit the spark. And I can feel you tearing down every wall. Come one, come all.
안녕하세요. 집 찾으시죠 오팀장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신둔면 이렇게 방문했습니다. 매물 먼저 보여드리기 전에 제가 일단 서 있는 곳 교통편 좀 말씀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미세먼지가 좀 심해서 그런데 전방에 보이시는 그 아파트 입고 있는 시가지가 이천 시가지예요. 그래서 이천 이마트가 1.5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가 자차로 3분 거리, 성남 장호원간 고속도로는 이 왼쪽 편에서 바로 진입하실 수 있는, 교통편은 나쁘지 않은 그런 컨디션을 갖고 있어요. 방금 말씀드렸듯이 초등학교, 중학교 자차 3분 거리고요. 성남이랑 분당까지는 넉넉히 잡아서 한 40분에서 50분 정도 자차로 진입하실 수 있고요. 서울도 1시간대 가능한 거리에 있는 매물인데, 상대적으로 오늘 제가 이렇게 조금 이 주변 환경은 좀 휑하죠. 전답들 있고 논밭 있고, 주변 환경은 조금 생소하고 이제 외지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이렇게 뛰어난 어떤 주거 문화를 갖고 있는 그런 컨디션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촬영을 나온 이유는요, 요즘같이 그 전원주택과 단독주택 가격이 많이 치솟은 상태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3억대 매물이 하나 나와 있어서 오늘 촬영을 나오게 됐습니다. 가격은 3억 8천이고요. 건폐율 20% 진행하고요. 기반시설들은 이렇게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만, 방금 말씀드렸듯이 가격적인 면을 고려하신다 그러면 이런 어떤 기반시설 같은 경우가 좀 모자라도 이 전원생활 좀 하고 싶고, 자연의 어떤 이렇게 속해 있는 주거문화 생활을 좀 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또 필요할 수 있는 매물이라 오늘 촬영 이렇게 나오게 되었습니다. 한번 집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진입도로 컨디션은 이런 형태로 진행이 됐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별거 없어요. 주변 시설에는 뭐 편의시설이 있거나 바로 이렇게 슬리퍼 상권 그런 것은 절대 없습니다. 한 1km 정도 나가셔야 되고 자차로 꼭 이동하셔서 현재는 그런 컨디션으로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좀 저렴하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임야가 살짝 쬐끄만 게 하나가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하얗게 스타코로 해서 진행된 요 매물인데 오늘 이 매물 한번 촬영 나오게 된 겁니다. 대지는 109평이고요. 37평형으로 진행이 되고요. 중목구조로 진행이 됩니다.
LPG와 그 다음에 개별정화조. 또 하나 구독자님 싫어하시는 게 있죠. 근데 좀 선입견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있는 여기 농가주택들 같은 경우 다 이 식수원을 지하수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도 식수원은 지하수로 진행이 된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외관상으로 보면 썩 나쁘지 않아요. 깔끔하게 잘 지어놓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번 접근을 해볼까요? 이 나무 굉장히 좋은데요? 여기가 이제 잔디마당인데 지금 겨울이 돼서 잔디가 이렇게 활성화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런 컨셉으로 해서 잔디마당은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고, 왼쪽 부분에는 그 붙어있는 아주 작은 임야 쪽으로 해서 이렇게 숲세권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컨셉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층 중목 구조로 진행이 됐고요. 자, 오른쪽에 이제 진입도로, 그 다음에 저 전봇대 밑에 이제 해당 매물로 들어가는 출입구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109평이었는데요. 지금 펜스는 이렇게 쳐져 있지만 이 부분에 또 땅이, 여분의 땅이 있어서 구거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잔디마당 추가 시공 들어간다 하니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총 6세대 준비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라인으로 해서 쬐끄만 이 배수로 양옆으로 해서 6세대 추가 시공된다 하니 그 부분도 꼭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잔디마당 공간은 적진 않아요. 이 정도면 잔디로 하시든지 아니면 석화 뿌려 놓으시든지 아니면 데크 공간으로 만들기엔 너무 와이드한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텃밭 공간으로 많이 진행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컨셉으로 건물 진행이 되어 있고요. 출입구 부분은 심플하게 그냥 스타코 처리로 특별한 기교 없이 2층 테라스 발코니만 보이는 상태에서 진행을 해놨네요. 자, 왼쪽 부분에 이제 여기에 제대로 된 이제 또 이렇게 경계석 채워져 있는 텃밭 공간과 목재 데크 준비되어 있고요. 화산석으로 해서 지금 포치까지 들어갈 수 있는 진입로 디딤석 시공도 보이고요. 포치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입니다. 신발 수납장이 아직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요. 오른쪽 부분에 이제 시공이 될 것 같고요. 삼연동 중문 시공되어 있고요. 미스트 처리되어 있습니다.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엔 공용욕실, 왼쪽에 방이 하나 있는데 공용욕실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관 바로 옆쪽에 준비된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샤워 파티션 시공되어 있고, 이제 노멀하게 일반적인 어떤 컨셉으로 해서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변기, 세면대, 그다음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부분은 이제 거실 공간이고요. 들어오자마자 왼쪽 부분에 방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1층 방이고요. 이런 컨셉으로 해서 창호는 도로 부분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중간 사이즈의 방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셨습니다.
거실 공간부터 봐야 되겠죠? 네, 거실 공간은 이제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됐는데 좀 횡한감이 있는데 오른쪽에 이제 주방 가구들이 아직 시공이 아직 안 돼 있어요. 추가적으로 주방 가구가 제가 예상하건대 11자나 아니면 1단으로 진행이 되고 아일랜드 식탁 하나 놔줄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이 부분은 관계자분한테 제가 추가적으로 여쭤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면에 보이시는 공간은 주방 공간, 왼쪽에 펜던트 등 있는 부분이 이제 식탁 놓으실 수 있는 공간으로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왼쪽에 식탁 부분에서는 바깥으로 보실 수 있는 이제 창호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제가 아까 도로 부분에서 찍어봐 드렸던 전면 잔디마당 공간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펜스 시공되어 있고요. 이 정화조를 전면 잔디마당 공간 쪽에 만들어 놔서 좀 보기는 이렇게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기교를 부려서 이렇게 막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이 전면 잔디마당 공간이었고요. 도로 부분으로 해서 창호 시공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거실 공간 이런 컨셉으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주방 쪽 모습이고요. 주방 옆에 슬라이딩 도어로 진행된 주방 다용도 공간 준비되어 있네요. 그래서 세탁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 보일러, 1등급, 귀뚜라미 보일러로 1등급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수전도 넉넉한 것 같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바깥 부분으로 이렇게 또 나가실 수 있는 출입구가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 왼쪽 부분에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 밑에는 창고 공간 준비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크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부에는 이제 이런 컨셉으로 진행을 했고요. 피톤치드 냄새 굉장히 많이 나죠? 예. 편백나무로 해서 고급스럽게 잘 시공해 놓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단 구배도 완만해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자, 2층 공간 올라왔는데요. 2층에 오른쪽에 보시면 또 이런 방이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층에서 봤던 방보다는 좀 작은 사이즈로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이나 그런 것들은 가격이 가격이니만큼 이제 준비가 안 돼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될 것 같고요. 왼쪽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다용도 공간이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되어 있고요. 뭐 이제 팬트리 시공을 하셔도 좋고 시스템 행거, 그다음에 아주 작은 드레스룸 공간, 아니면 빌트인으로 옷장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맞은편에는 2층 뒤쪽 편 발코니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런 컨셉으로 해서 자연을 느낄 수 있게 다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출입구 쪽에 들어오는 잔디바닥 공간 보여지고 있고요.
2층 공용욕실 공간입니다. 파티션은 아직 시공이 안 되어 있는데요. 추가 시공 들어갈 것 같고요. 전체적인 컨셉은 이렇게 1층 공용욕실과 비슷한 컨셉으로 해서 진행이 되어 있네요. 2층 마지막 방입니다. 이런 컨셉으로 해서 진행이 되어 있고, 오른쪽에는 다용도 공간이 방금 보셨던 방보다 조금 더 큰 공간이 슬라이딩 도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제대로 된 드레스룸 시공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빌트인 옷장이나 시스템 행거, 그다음에 팬트리 공간으로 충분히 연출 가능하실 것 같고요. 자, 제가 이 방 구석에서 찍어봐 드리면 이런 컨셉으로, 오른쪽은 또 그 전면 잔디마당 쪽으로 뚫어진 창호, 왼쪽 부분에는 이제 제일 큰 테라스 발코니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구도 시공되어 있고요. 수전은 준비가 안 되어 있네요. 전기 빼실 수 있는 콘센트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는 제가 아까 초반에 찍어봐 드렸던 view, 이천 시가지 바로 보이고요. 신둔면 쪽에서도 이천 시가지랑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떤 거리적, 이 지금 보이시는 주변에 전답이 있어서 너무 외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어떤 도심지의 어떤 인프라를 느끼기에는 그다지 멀지 않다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분양가 3억 8천이고요. 실입주금은 1억 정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 신둔면에 3억 후반대 나온 오늘 매물 하나 촬영해 봐드렸고요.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 다음에 알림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물러가겠습니다. 혼자 찾는 집 걱정 싹. 집 찾으시죠? 오팀장TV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